사실 오늘 시작할 때 제목으로 승엽이 형인 척 하려고 아니면 뭐 형들인 척하고 켜가지고 말투 따라하려고 그랬거든요. 형들 그 라이브 할 때 특징 있잖아요. 그 뭐야, 승엽이 형 이렇게 안녕, 밥 먹었어요? 목소리 낮게 밥 먹었어요? 아, 밥 먹었어요. 저 뭐 먹었더라? 아, 뭐 김치찌개 먹었어요. 아니면 뭐 어, 샐러드 먹었어요. 어, 안녕. 어, 어, 승짱 뭐 저거 승짱 어 이렇게 저렇게 막 이렇게 얘기하고, 승엽이 형은, 재현이 형은 맨날 다른데 재현이 형은 텐션에 따라 달라가지고 어. 안녕하세요 말고 일단 하이톤. <laughs> 그 훈이 형 하이염. <laughs> 회승이 형 엠피 안녕. <laughs> 밥 먹었냐고요? 예, 밥 먹었어요. 저기 저 그, 그 제육, 제육볶음 아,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아, 너무 그런, 그런 것 같아서, 형들 놀리는 것 같아서 그냥 떼굴떼굴 왔습니다. 동성이의 특징, 제 특징. 제 특징은 그냥 일단 저는 이 작업실 구조상 항상 옆에 있어요, 카메라가. 그러면은 옆모습이 보여요. 그 댓글을 자꾸 여기를 보면서, 여기를 보면서 얘기해요. 네, 밥 먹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댓글에서 카메라는 왼쪽에 있어. 아, 네, 밥 먹었어요. <laughs> 아, 이미 다 놀렸으면서 뭘 아니냐고. 아, 아니에요, 놀린 거 아니에요. 카피입니다, 카피. 여기 막 동성아 카메라 봐줘 이러면 아, 맞다, 여기 있다 이러고. 아, 나도 회승이 형처럼 있다가 캠을 하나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.